드디어 저와 함께하는 마지막 사십 번 문항입니다. 물론 문항 뒤에 더 남긴 했지만 저랑 함께하는 게 마지막이에요. 잘 여기까지 잘 따라왔습니다. 자, 사십 번 문단 요약하기 문항인데요. 자, 다음 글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자 한다. 빈칸 A, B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이냐를 묻고 있었습니다. 자, 요약문, 요약 의 내용을 찾는 거기 때문에 중점 내용만 찾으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시간을 조금 단축하는 게 시험 현장에선 중요하잖아요. 조금이라도 단축을 하려면 요약문을 먼저 읽고 내가 얻어야 되는, 내가 찾아야 되는 지식이 무엇인지를 파악한 다음에 이제 본문을 읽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역시나 이제 여기 빈칸의 내용 먼저 읽고 나서 본문을 볼 거예요. 근데 그 전에 몇 가지 어휘 먼저 점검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conscious라고 하면 의식적인 이런 뜻이죠. 의식적인. 의식적, 의식적인. subconscious는 잠재의식적인, recognition은 인식, frequently는 자주, 빈번히 이런 뜻이죠. 그리고 어, judgment라고 하면 판단이란 뜻이고 cloud라고 하면 원래 구름이란 뜻이잖아요. 근데 구름이라는 뜻 말고 이제 동사로 쓰였을 때는 이제 구름이 이렇게 가리는 거니까 기억력이나 판단력 같은 것들을 어떻게 하다? 어, 판단력들을 흐리게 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bias는 편견이란 뜻이고요. negativity라고 하면 부정성입니다. 부정적인 거, 부정성. 원래 negative가 뭐예요? 부정적인이란 뜻이죠. 그래서 negativity는 부정성, originate는 어디 어디에서 비롯되다. 마지막 fear는 두려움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네모칸 먼저 한번 볼게요. 자, 네모칸 한번 살펴보니까 자, 조금 옆에 잘리는데 조금 줄여서 볼게요. 자, while the controllable conscious mind. 자, 우리 while이라고 하면 뭐뭐 하는 동안에로 쓰이기도 하고 뭐뭐 하는 반면에로 쓰기, 쓰이기도 하는데 여기에서는 뭐뭐 하는 반면에로 해석하는 것이 조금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통제할 수 있는 의식적인 마음이 deal with라고 하면 뭐뭐를 다루다라는 뜻이에요. 다루다. 자, 통제할 수 있는 의식적인 마음이 사고와 무엇 A를 다룰 수 다루는 반면에 the fast-acting subconscious mind, 가- 빠르게 작동하는 잠재의식적인 마음은 stores, 저장합니다. 너의 반응을 적응해서 진짜 두려움을 땡땡합니다. 라는 거네요. 자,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되는 정보, A번의 정보는 바로 뭘 찾아야 돼요? 의식적인 마음이, 자, 의식적인 마음이 사고와 A를 다룬다라고 했으니까 의식적인 마음이 다루는 게 또 무엇인지 찾아주면 되고 그리고 잠재의식적 마음은 잠재의식적 마음은 너의 반응을 저장해서 진짜 두려움을 be 뭐하게 만드는지를 찾아주면 되는 겁니다. 내가 찾아야 되는 정보가 무엇인지 파악했으니까 이제 본문으로 가서 내용 보고 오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보니까요. The mind. 그래서 우리 마음은요. Has parts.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부분이냐면 that 앞에서 끊고 앞에 뭔가 있으니까 뒤에서 앞으로 수식해 줍니다. 꾸며줘요. 자, 우리 마음, 그 마음은 부분이 있는데 that are known as the conscious mind and the subconscious mind. 의식적인 마음과 잠재의식적인 마음이라고 알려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잠재의식적인 마음은요. Is 어때요? Very fast to act. 작동을 굉장히 빠르게 하고 and 그리고 라고 했네요. 자, 그리고 뭐 그러나와 같은 이런 접속사가 나오면 앞에도 주어 동사 나왔지만 뒤에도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데요. 주어는 앞에랑 똑같으면 생략하게 됩니다. 그럼 이때 주어는 지금 생략된 것 같으니까 the subconscious mind, 잠재의식적 마음인 거겠죠. 그대로. 자, 아무튼 동사는 나오니까 나왔어요. 자, 이 잠재의식적 마음은 아주 빠르게 어, 작동하고 and doesn't deal with emotions, 감정을 다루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음에는 뭐가 있다? 첫 번째, 의식적 마음이 있고 두 번째, 잠재의식적인 마음이 있는데 자, 이 잠재의식적 마음은 굉장히 빠르게 작동하고 감정을 다루는 것은 아닙니다. 라는 내용까지 나왔어요. 그 다음에 넘어가 보니까 it deals with. 자, 이때 it은 뭐예요? 바로 앞문장에 나온 거니까 the, the subconscious mind겠죠. 잠재의식적 마음. 자, 잠재의식적 마음은 deal with, 다룹니다. Deal with는 뭐뭐를 다루다라는 뜻이라고 했어요. 자, 뭘 다루냐면 memories of your responses to life. 삶에 대한 너의 반응의 기록을 다루고 또는 그냥 너의 어떤 기억을 다루고 그냥 너의 기억 그리고 인식 이런 것들을 다룹니다. 자, 그러니까 자, 잠재의식적 마음이라는 건 감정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너의 삶의 반응에 대한 기억이나 뭐 아니면 그냥 기억 아니면 그리고 또 인식 뭐 이런 것들을 다루는 것이 바로 잠재의식적 마음이래요. 자, 그치만 however, 반대로 하지만 the conscious mind, 자, 이번에 의식적인 마음은 is 무엇이야? The one, 그것입니다. 근데 어떤 것이야? That 앞에서 끊고 뒤에서 앞으로 수식해 줍니다. That you have more control over. 자, 네가 더 많은 통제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잠재의식적 마음은 잠재의식적 마음 마음은 어떤 그냥 기억이나 인식이나 이런 걸 다루는 것이고 감정이랑은 상관없는 것이지만 의식적 마음 같은 경우는 네가 조금 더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서 you can choose. 자, 당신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whether 나왔네, whether. 자, whether이라고 하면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또는 뭐뭐 이든 아니든. 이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너는 선택할 수 있어요. Whether to carry on. 자, carry on 이라고 하면 뭐뭇을 계속하다. 계속 하, 계속 가다. 뭐 이 정도의 뜻이 있습니다. 자, 네가 어떤 생각, 네가 원래 하고 있던 생각을 계속할지 또는 to add emotion to it. 자, 그 사고에 네가 하고 있던 그 생각에 감정을 더할지를 you can choose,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아까 의식적인 마음은 네가 약간 통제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네가 하고 있던 생각 그대로 할지 아니면 거기에 감정을 조금 더할지를 선택할 수 있고요. And 자, 그리고 this is the part. 자, 이것이 바로 부분입니다. Of the mind. 마음의 부분이에요. 근데 어떤 마음? That lets you down frequently. 너를 자주 let you down 할 수 있는. 자, let you down, let someone down 이라고 하면 누구누구를 실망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너를 자주 실망시킬 수 있는 마음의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그 의식적인 마음이 어 의식적인 마음이라는 게 너를 자주 실망시킬 수 있대요. Because 왜냐하면 짝대기 짝대기는 묶어준다고 했죠. 물론 해석하면 좋지만 나중에 해석할게요. Because 왜냐하면 you make wrong decisions time and time again. 자, 네가 잘못된 결정을 어, 매번 매번 여러 번 여러 번 어, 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의식적 마음, 의식적 마음은 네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고 내가 원래 했던 사고를 그대로 이어갈지 감정을 조금 더할 수 더할지를 결정할 수 있으니까 네가 fueled by emotions, 감정에 의해서 fueled 될 때, 자, fuel이라고 하면 원래 연료를 채우다 이 정도의 뜻도 있지만 여기선 그런 뜻보다는 부채질하다 이 정도의 뜻으로 해석하는 게 조금 더 옳을 것 같아요. 네가 감정에 의해서 너무 부채질이 되었을 때, 부채질이 되어서 네가 잘못된 결정을 어, 여러 번 여러 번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를 실망시킬 수 있는 마음의 부분입니다. 자, 그러니까 의식적 마음이라는 건 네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감정이 끼어들어서 너 자신 스스로를 약간 실망시킬 수 있는 그런 마음의 부분이다라는 내용까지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뒤로 이어가 보니까 자, when your judgment is clouded by emotions. 자, cloud는 원래 구름이란 뜻이 있지만 우리 흐리게 하다라는 뜻으로 쓰인다고 아까 밑에서 얘기했었죠. 자, 너의 판단이 감정에 의해서 흐려질 때, 자, 네 판단, 네가 판단을 하는데 의식적 마음 안에서 판단을 하는데 너무 감정에 의해서 치우쳐서 흐리치, 흐려지게 되면 this puts in. 자, 이것은 뭘 가져오게 되냐면 biases, 편견과 and all kinds of other negatives that hold you back. 자, that 앞에서 끊고 앞에 부정성이라는 명사 있으니까 뭔가 있으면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죠. 자, 그리고 hold someone back 이라는 표현이 하나 나왔는데 hold someone back 이라고 하면 무슨 뜻이냐면 누구누구를 저지하다 또는 뭐 방해하다 요 정도의 뜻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편견과 너를 방해하는 모든 종류의 다른 부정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예요? 너무 의식적 마음에서 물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게 맞지만 감정에 너무 치우치게 되면 어떻게 될 수 있다? 여러 가지 부정적인 부분을 만들어낼 수 있다. 편견도 가질 수 있고 또 다른 부정적, 부정적인 부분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겠죠. 자, 그러면서 밑에 이어갑니다. Scared of spiders? 거미를 두려워하나요? Scared of the dark? 어둠을 두려워하나요? There are reasons for all of these fears. 자, 이러한 두려움에는 어, 이유들이 있지만 but 그렇지만 they originate in. 자, originate in은 뭐뭐에서 유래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얘네들은 결국 어디에서 유래한 것이냐면 originate in the conscious mind. 의식적인 마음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의식적인 마음에서 감정에 의해서 뭔가 치우쳐지게 됐을 때 어, 그럴 때 생기는 것이긴 해요. 그런데 they only become. 그들은 단지 오로지 됩니다. 무엇이? 진정한 두려움이 됩니다. 자, 뭐 할 때? The conscious mind records your actions. 너의 그 잠재의식적인 마음이 너의 반응을 기록할 때 진정한 두려움이 되게 됩니다. 잠재의식적은 아까 무슨 역할을 한다고 했죠? 너의 기억 같은 거, 인식 같은 거 이런 것들 저장하는 역할을 한다고 했잖아요. 다루는 역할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잠재의식적인 이 마음이 계속해서 너의 반응, 너의 기억을 저장하고 기록하게 되면 그제서야 진짜 두려움이 되는 것이다 라는 내용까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찾으러 갑니다. 우리 뭐 찾았어야 되냐면 의식적인 마음, 마음은 사고와 뭘 다룬다고 했어요? 사고와 뭘 다뤄요? 사고와 감정 같은 것들을 다룬다고 했었죠. 그리고 어, 아, 잠재의식적인 마음은 어, 여러 가지 반응 같은 것들을 저장, 저장을 해서 두려움을 땡땡한다라고 했죠. 아까 맨 마지막 줄을 우리 고려해보면 되겠어요. 맨 마지막 줄 뭐였는지 다시 보니까 They only become real fears when the subconscious mind records your actions. 잠재의식적 마음이 너의 반응을 기록할 때 진정한 두려움이 된다. 자, 그러면 잠재의식적 마음은 너의 반응을 저장해서 두려움을 뭐 하는 거예요? 진정한 두려움을 만드는 거죠. 만드는 거. B에는 만든다. 뭐 이런 얘기, 얘기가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골라보겠습니다. While the controllable conscious mind deals with thoughts and blah blah blah. 자, 통제 가능한 잠재의식적인 마음이 사고와 뭐를 다루는 반면에 뭐를 다뤄요? 사고와 감정을 다루는 거죠. 찾아볼게요. 일 번 emotion 감정 나왔네. 이 번 action 행동 아니죠. 이 번 사 번 탈락. 자, 오 번 morality라는 단어는 조금 어려웠죠. 자, morality라고 하면 도덕, 도덕성 이런 뜻입니다. 도덕성을 다뤄요? 그런 얘기 전혀 없었죠. 자, 정답 일 번 아니면 삼 번입니다. 자, 그걸 다루는 반면에 fast acting subconscious mind, 빠르게 작동하는 잠재의식적 마음은 너의 반응을 저장해서 진정한 두려움을 뭐 한다고 했죠? 진정한 두려움을 만든다라고 했죠. 만든다, 형성한다 어디 있습니까? 일 번 forming, form이라고 하면 형성하다, 만들다라는 뜻이죠. 정답 일 번이네요. 삼 번에 overcome, overcoming. 자, overcome이라고 하면 극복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예요, 마지막. 극복하다.
진정한 두려움을 극복하게 되는 거예요? 아니죠. 그게 아닙니다. 뭔가 이제 그 두려움의 마음은 의식적인 마음에서 유래된 게 맞지만, 감정과 관련이 있으면서 의식적인 마음에서 유래된 것은 맞지만, 그 잠재의식적인 마음이 여러 가지 너의 그런 반응들을 기록했다가 어, 나중에 진정한 두려움을 만들어내게 되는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마지막 B에는 forming이 들어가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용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글의 소재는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의식적인 마음과 잠재의식적인 마음에 대한 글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십 번까지 보느냐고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요. 선생님 두 번째로 저번에도 한번 퀴즈 냈었는데 자, 두 번째 퀴즈 한번 냅니다. 자, 아까 우리 표현 중에서 어떤 표현이 하나 있었냐면 let me down, let you down 이라는 요 표현이 있었죠. Let someone down, 누구누구를 실망시키다 라는 표현이라고 했는데 자, 이 표현이 나오는 우리 어, 팝송이 하나 있습니다. 많은 친구들 알 것 같기도 해요. The Chainsmokers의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wn. 자, 요 노래가 있어요. 자, 요 노래를 여러분 한번 이제 한번 들어보세요. 한번 팝송을 한번 들어보고 맨 처음에 나오는 그 한 문장, 맨 처음에 나오는 음악의 맨 처음에 나오는 한 문장을 선생님한테 이겁니다 라고 말해주는 선착순 한 명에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선생님이 멋진 선물을 어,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와주면 되겠어요. 자, 고생 많았습니다.